안녕하세요. 맨발 걷기 삼십 일차 찬서아재입니다. 평일에는 공릉천 산책길만 걷다가 오늘은 주말에 시간을 내서 고양시 일산구에 위치한 정발산 황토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. 금릉역에서 출발하여 삼 호선으로 환승하면 되네요. 소요시간이 사십삼 분 나오네요. 자전거 타고 금릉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. 이제 정발산 입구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정발산 입구가 있네요. 시내 한복판에 정발산이 있네요. 홍보 게시판 좀 볼까요? 어, 일산 전통시장과 어, 오일장이 있네요. 어, 매월 삼 일, 팔 일이네요. 어, 정발산은 해발이 약 팔십 미터네요. 어, 여기 사시는 주민이 산책하고 운동하기는 딱 좋겠네요. 저도 신발 벗고 준비하겠습니다. 예, 한번 가볼게요. 점심시간대인데도 맨발로 걷는 사람이 많네요. 많이 본 사람인데 찬서아재 아니에요? 맞네요. 맨발 걷기 삼십 일차 되니까 발바닥도 안 아프고 참 걷기 좋습니다. 이정표 간판이네요. 젊음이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
맨발 걷기도 중독인 것 같습니다. 걸을 때 마음이 상쾌하니까 계속 걷게 되네요. 어느 정도 정상에 올라온 것 같네요. 정심루 정자네요. 저도 한번 정자 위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 반려견도 휴식 중입니다. 너 왜 보니? 돌길을 걸으니 발바닥이 시원합니다. 약 한 1시간 반 정도 걸었네요. 둘레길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. 도토리과 상수리 나무에 상수리가 제법 많이 바닥에 떨어졌네요. 찬서아재 또 만났네요. 산을 두 바퀴 도는 것 같습니다. 올라올 땐 몰랐는데 내려가니까 조금 좀 가빠릅니다. 하산 완료하였습니다. 흙먼지도 털고 세족장에 가서 발도 씻어야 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정발산 맨발 걷기였습니다. 다음에 좋은 장소로 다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